5월 13일 목요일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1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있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아멘. 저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엘림을 떠나 신광야에 도착한 그 여정까지 살펴봤습니다. 이 신광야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을 것이 부족해지자 또 모세를 향해서 원망을 쏟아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원망이 결국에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면서 그 원망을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고 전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원망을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하고 나무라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요. 도리어 그들의 바램처럼 양식을 비같이 내려주겠다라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저녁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을 배불리 먹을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해주시면서 아예 직접 구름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이것이 저희가 어제까지 살펴본 본문이고요. 오늘 본문 내용을 보면 11절 12절을 보면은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10절 말씀과 이어지죠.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서 그 구름 속에서 모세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다시 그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영광으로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이 이야기 두 가지를 이야기하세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다. 그래서 그 원망을 듣고 나무라지 않고 저녁에는 고기를, 아침에는 떡을 배불리 먹을 것이라는 것을 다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확실한 이야기를 해 주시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다. 그렇게 하시는 이유, 그 목적은 뭐냐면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게 하기 위해서이다. 이 부분은 좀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에서 이런 하나님의 인도하심 또 역사의 과정을 통해서 이들이 꼭 기억해야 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아는 것이에요. 이 출애굽 과정에서 재앙을 내리시고 애굽을 탈출하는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하시고자 했던 목적은 뭐냐면 애굽 사람들, 바로를 포함한 애굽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 과정들을 진행을 하셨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 가나안에 들어가는 과정을 통해서 여러 가지 기적과 또 사역들, 인도하심들을 보여줄 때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너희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다 하는 거죠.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쭉 보면서 아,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구나. 또 하나님이 모든 믿는 자들의 하나님이시구나. 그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돌보시면서 필요들을 공급해 주시는구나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고 믿을 수 있어야 한다 하는 거죠. 정말 말씀대로 메추라기와 만나가 공급이 됩니다. 저녁에는 고기, 또 아침에는 떡을 배부르게 먹이겠다라고 약속하신 말씀대로 정말 그 일이 일어나는데요. 13절 보시면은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일이 일어났다는 거죠. 고기는 메추라기 고기로 먹이셨어요.
그런데 떡을 아침에 떡으로 먹이신다. 여기 보시면은 고기와 관련되는 것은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이것으로 끝나고, 떡을 먹이시겠다라고 하신 그 말씀을 이루는 것, 그 내용은 아주 길게 설명이 돼 있습니다. 예, 그 내용을 좀 보면은 아침에 떡을 먹이신다. 어떻게 먹이시는가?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예, 그 이슬로 먹이신다는 건가? 14절 보시면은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것이 있는지라. 예, 이것입니다. 아침에 이슬이 내렸는데 그 이슬이 마르고 나니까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것이 거기에 남아있더라는 거죠. 예, 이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먹이신다 하는 거죠. 어떤 건가 그 설명이 나옵니다. 15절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다. 예, 그게 뭔지 이스라엘 자손들이 알 수가 없었습니다. 예, 그들이 알고 있는 그 정보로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없었던 거죠. 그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봤는데 그 물어본 것이 결국에는 그 이름이 됩니다. 그게 만나가 되는데요. 여기서 확실한 것은 뭐냐면 그것이 뭔지는 모르지만 모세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주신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해줍니다. 만나가 바로 그겁니다. 만나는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 이 세상에 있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기 위해서 주신 양식이다 하는 거죠. 그 만나가 메추라기도 마찬가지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계속됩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번째 소산을 얻게 됐을 때 그때 그 만나와 메추라기가 이제 더 이상 주어지지 않게 되죠. 메추라기는 원래 있던 거니까 알 수 있는데 만나는 뭔지는 모르는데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걸 통해서 이스라엘을 먹이셨다 하는 거죠. 이 만나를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몇 가지 규례를 주십니다. 이 만나를 어떻게 모으고 먹을 것인지를 알려주세요.
예, 첫 번째 보시면 16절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그 만나를 주시면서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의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 이 만나를 거둘 때에 먹을 만큼만 거두라. 그게 규칙입니다. 규례입니다. 예, 먹을 만큼 한 사람의 한 오멜씩, 한 오멜은 2리터 정도 되는데요. 예, 그만큼만 거둬야 된다. 필요한 만큼만 거두라 하는 그 명령인 거죠. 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규례대로 필요한 만큼만 거둡니다. 17절, 18절을 보시면은요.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했다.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결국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그러니까 많이 거두든 적게 거두든 결국에는 한 오멜씩 이렇게 되어 보니까 예, 남음도 없고 부족함도 없이 딱 먹을 만큼만 거두었다 하는 거죠. 예, 이 말씀은 잘 지켰습니다. 또 하나 더 규례를 주신 게 뭐냐면은요. 16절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나가서 거두는 사람이 자기 것만 딱 챙기는 것이 아니라요. 각 사람 한 오멜씩, 예, 요렇게 거두는 거기 때문에 장막 안에서 거두러 나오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들까지도 그걸 위해서도 거둬야 된다 하는 거죠. 예, 모든 사람이 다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규례를 주십니다. 예, 먹지 못하는 사람이 없도록 그렇게 규례를 주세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규례를 주시는데 19절 말씀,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다. 예, 이게 규례입니다. 만나를 거두되 각 사람이 먹을 만큼만 거두고, 근데 그것을 거두어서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아라. 이건 이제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는 이야기겠죠. 예. 그런데 그렇게 명령을 내렸는데 하였으나 20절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예, 이 규례는 지키지를 않았어요. 예, 한 오멜씩만 거더라, 필요한 만큼만 거더라 하는 것은 잘 지켰어요. 예, 그리고 장막에 있는 사람들 것을 위해서도 거두라 하는 것도 잘 지켰는데 다음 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는 이 명령, 이 규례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음 날 아침까지 남겨뒀던 것 같아요. 아마 이것은 다음 날에 혹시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남겨뒀었겠죠. 다음 날에 없으면 이거 먹어야지 하는 그런 마음으로 남겨뒀을 텐데, 예, 이건 욕심을 부리는 거죠. 그리고 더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날마다 공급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걸 지금 믿지 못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 규례를 지키지 않은 거죠. 그렇게 남겨둔 거 어떻게 됐습니까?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났다 하는 거죠. 예, 하나님이 그 규례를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해서 심판하지는 않으시지만 그래도 그들이 더 이상 먹지 못하도록, 남겨둔 것은 먹지 못하도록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주셨다 하는 거죠. 모세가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분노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에 대한 분노겠죠. 그리고 자꾸 욕심을 부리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에 대한 그런 분노를 지금 보였습니다. 네, 오늘 본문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대로 정말 저녁에는 고기를 또 아침에는 떡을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허락을 하셨는데요. 예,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정말 날마다 일용할 양식으로 채워주신다. 부족함이 없게끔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을 채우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예, 그리고 모든 이들이 먹을 수 있도록 하신다. 공평하게 주신다 하는 거죠. 예, 이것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 규례대로 잘 좀 지켜야 된다. 욕심 부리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 믿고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잘 지킬 필요가 있다 하는 말씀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말씀을 통해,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고요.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믿고 섬기는 우리의 하나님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말씀을 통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우리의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날마다 필요한 것들로 채우시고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시고 그리고 공평하게 허락하시고, 예, 그렇게 이끄신다, 보호하신다는 사실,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네, 말씀 잘 다시 돌아보시면서, 예, 그 하나님의 음성 또 가르치시는 교훈 잘 새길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우리의 삶에 잘 적용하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말씀 주셔서 오늘도 이 말씀 가지고 하루를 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드시고 이끄시며 필요를 채우시며 인도하시는 그 모습을 통해 우리도 그렇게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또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며 보호하신다는 사실, 하나님 우리가 또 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 우리가 신뢰하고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붙들고 따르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